슈로는 누구지? 내 이름은 슈로였나? 기억이 잘 안 나. 그거랑 뭔가 비슷한 이름 같았는데. 우로스. 그래, 맞아. 그 이름이었어. 그래, 읽을 수 있어. 어떨 때는 너무 많은 소리가 들려와서 머리가 어지러웠는데 그 시절이 조금 그립기도 하군. 근데 너는 그 사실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? 네 녀석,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군. 나처럼 세계수의 의지를 받은 녀석이냐? 분명히 모든 녀석들을 집어삼켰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남아있는 거지? 괜찮아. 뭔가 그리웠어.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존재와 이야기하는 것이. 줄곧 혼자였으니까. 마지막 날에 모든 걸 불태웠거든. 그 업화의 뜨거움을 견디지 못한 녀석들이 세계수 앞에 모였을 때 한 번에 삼켜버렸지. 세계수가 자신의 잘못을 보고 후회하고 괴로워하도록 말이야. 그 이후 의지를 잃은 세계수에 내 이빨을 박고 그 힘을 흡수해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지. 그리고 긴 시간 동안 비를 내렸어. 내가 질렀던 불을 꺼 세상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백지로 만들어버린 세상 위에 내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도록 말이야.
없애지 않았지. 내가 새로운 세계수가 되려고 했던 거니까. 불타서 속이 비어버린 세계수 속에 들어가 또 아리를 튼 채로 구상을 시작했던 거야. 그런데 뭘 만들어야 할지 몰랐어. 내가 알던 세상을 다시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떠오르는 건 나에게 익숙한 것들 뿐이었어. 결국 내가 생각해낼 수 있었던 건 세계수가 그렸던 그림의 복제였을 뿐. 계속 망설였어. 혼자인 채로 남아 계속 생각만 했어. 내 이상을 담은 완벽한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오랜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. 그랬던 걸지도 모르겠어. 어쩌면 나 자신까지 지워져야만 진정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걸까? 내가 만들 세상이 완벽하기를 바란다면 마지막 남은 세계수의 실수인 나도 없어져야 하는 걸까? 하지만 실수를 인지하지 못한다면 나아질 수 없는 거 아닌가? 도대체 어떻게 해야 완벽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거지? 말해봐라. 세계수의 의지가 담긴 자야. 너는 나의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나? 뭐냐? 이 고소한 냄새 가득한 생각들은 완벽이란 잘 구워진 빵과 같다는 건가? 너무 뜨거웠나? 세상을 210도로 예열하고 구웠다면 결과가 달랐을까? 하지만 이제는 너무 늦어버렸어. 모든 걸 저질러버렸어. 내 길 끝에 파멸이 기다리고 있더라도 나는 그 길을 끝까지 걸었어.